삼각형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런 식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 안에 얘가 가운데 들어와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삼발이 세웠을 때 보시게 되면 한쪽으로 치우쳐요. 정확하게 딱 3등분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놓으시고 얘가 가운데 들어오게끔 해놓으신 상태에서 이제 하는 거는 요 안쪽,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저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표시를 해놨으면 잠깐 빼놓으시고 파는데 30cm 파야 되거든요. 30cm. 여기서 안 나와요. 여기는 최대한 깊게 파주시면 돼요. 자, 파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고무바를 묶을 거고요. 엄청 긴 거 주셨네. 묶을 때는 이렇게 하나 남겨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대보세요. 요쯤 그리고 두 번째 것도 갖고 와서 대보시고, 여기쯤 다겠네요. 그쵸? 요 달대를 확인을 해 놓으시고요. 요거 갖고 와서 닿을 위치에다가 감싸주세요. 감싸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갖고 와서 세 개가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지금 보시게 되면, 그쵸? 근데 이게 들어왔을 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지면에서 여기서 이렇게 각도가 60도 정도가 나와야 돼요. 60에서 70도. 그렇게 해서 맞춰 놓으면, 그러면 얘가 너무 가까이 붙으면 각도가 너무 쓰죠. 그리고 너무 멀리 가면은 각도가 낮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셔서 해 놓으시고, 이렇게 세 개를 세운 다음에 어차피 혼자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다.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묻어 놓고 뒷발로 이렇게 꽉꽉 밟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하나 고정해 놓고, 또 하나도 마찬가지. 여기 와서 흙 넣은 다음에 밟고, 여기도 밟으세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묶을 거거든요. 묶을 때는 먼저 한 바퀴를 감을 거예요. 그냥 한 두 바퀴 정도. 여기 감으실 때 요거 틀어지면 안 돼요. 요게 정확하게 있어야지 얘가 틀어지면 안 됩니다. 요게. 그래서 두 바퀴 정도 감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여기서 들어갔어요. 지금 밑으로 내려왔죠? 그러면 여기 위로 올라올 거예요. 이번에 이 위로. 그럼 여기서 또 내려요. 그 다음에 얘 건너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이 위로 올라와요. 그리고 내려와서 얘 또 건너뛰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얘 위로 올라와서 또 내려와요. 요게 반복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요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한 두세 번 또 여기 반복이 됐으면 다시 또 감아주세요. 여기를. 그러면 요게 계속 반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
이렇게 해서 다 됐으면, 자, 아까 빼놨던 거 있죠? 빼놨던 거랑 묶으시고, 그 다음에 남은 끈들은 이 안에다 넣어서 정리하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끈 남은 거 그냥 이렇게 냅두지 마세요. 정리까지 해 놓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다 해놓은데 꾹꾹 밟으세요. 여기 최대한 꽉꽉 밟으셔야 튼튼해요. 나중에 감독관 이렇게 흔들어 보거든요. 흔들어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여기 들리죠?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나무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최대한 꽉꽉 밟으셔야 되고 30cm 깊이로 파가지고 하시면 안 흔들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얼마나 단단한지도 확인해요. 여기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면 끝나요.